네, view 밑에 스케줄, material takeoff요. 어, 지붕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요? 어, 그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. 구조를 한번 바꾸겠습니다. 구조에서 콘크리트, 어, 쿠퍼, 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뭐 이렇게 타입하고 각각 재료에 대한 어, 체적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시트 리스트, 지금 시트는 두 개가 있고요. Name, 뭐 번호, 뭐 이 정도, 뭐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view list, scale, name, number, view name, 음, 뭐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스케줄에 note block이 있는데요. 이거를 열면은 예, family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이거에 대한 note block을 작성을 하는 건데 참고 설명, 뭐 참고, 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걸로 먼저 해볼까요? 특별한 게 뭐 없고요. 이렇게 뭐 아무런 내용이 없어갖고 이렇게 나옵니다. 요거를 좀 내용을 좀 집어넣어 볼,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어, 저거를 만들려면은 family, new family에서 어, annotation, 어, general annotation 이걸로 만들어야 됩니다.
주석, 어, 일반 주석, 어, 이렇게 뭐 설명이 나오고요. 음, 일단 뭐 다각형을 하나 만들고요. 그리고 레이블을 하나 만들겠습니다. 변수는 그리고 common number 뭐 other로 놓고요. 그리고 instance 요소로 하겠습니다. 일 번, 그리고 또 다른 레이블은 description, common, text, 뭐 똑같이 other로 놓을까요? 그리고 instance, 음, 예. 이렇게 놓고요. 이거의 정렬을 지금 호라인, 아, 수평 정렬이 센터로 되어 있는데 left로 놓겠습니다. 음, 이렇게 하고 여기 family type에서 요소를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. 이름은 description S I B L visible yes no, 이번에는 visibility로 놓겠습니다. 타입으로, 유형은 타입으로 놓고요. 그리고 description에서 이 visible에 해당되는 요소를, 변수를 description visible로 놓겠습니다. 그래서 load 프로젝트에 프로젝트를 올리겠습니다. Annotation에 심볼이 있는데요. 누르면은 여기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뭐 family 일, 뭐 이렇게 놓겠습니다.
여기 description은 어, 원하는 모양, 원하는 글자를 적으면 되고요. 번호는 일. 그리고 이거는 뭐 이렇게 추가해 줄 수도 있고요. 이 번, 타입에서 일 번은 안 보이는 거고 이 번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간략하게 두 가지만 이렇게 했고요. 이거에 대한 note block을 만들겠습니다. View에서 스케줄 note block, 그리고 family 일에 대한 note block. 이거 뭐 이름은 뭐 바꿔도 되고요. 는 visible, 뭐 description, number, 뭐 타입, 타입을 일 번으로 바꿀 수 있고요. 이 note block을 종이에 갖다 놓겠습니다. 레벨 이도 어, 이백분의 일, 음, 아, 여기다가 있군요. 복제를 하라 그러니까 복제를 해서 그러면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이 일반 주석 기호에 대한 note block을 만들었습니다. 뭐 참고 설명, 어, 뭐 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음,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